자, 준비됐나요? 자, 속도는 모두 1로 맞춰주시고, 여기는 청팀 파란색으로 맞춰주시고 컬러를. 자, LED 등 빨간색 다 됐죠? 자, 준비 다 됐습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준비됐죠? 경기 시작 10초 전.
10, 9, 8, 7, 6, 5, 4, 3, 2.
아미 가시고 삑! 먼저 날리면 원래 안 돼요. 자, 공격수는 공격하시고, 이거 못 날리는 거 왜 이래요? 자기들은 어떤 건지 잘 보시고. 자, 이거 누구 거야? 공격수 어디 갔어? 이거 누구 거예요? 이거 예원아, 이거 네 거잖아. 이거 해봐. 맞지? 저거 아니야, 저거?
저건데요, 저는? 저기 맨 끝에 있는 건데요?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저기 맨 끝에 있는 건데요, 빨간색?
쌤, 하프를 둘이 같이 넘어야 되네요, 이거.
저거네.
쌤, 하프를 둘이 같이 넘어야 되네.
같이 넘어야 돼요.
야, 와! 와!
자, 같이 넘어야 돼요. 이거 드론 안 날리는 거 왜 이래요? 자, 수비하고.
드론 자꾸 위로 올라가는데요?
자기 드론 잘 챙기세요. 저 끝에 드론 누구 거예요?
몰라요. 제 공격 누군지 알아봐야죠, 이거.
저거 누군데 속도가 빨라. 1로 맞추라 그랬지? 저 누구 거야? 1로 맞추세요, 1로.
누가 올려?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내 거다, 시끌. 은찬아!
손 대면 안 돼, 손 대면 안 돼.
은찬씨!
손 대면 안 돼.
은찬씨!
왜 이렇게 된 거지?
아.
아이고, 아이고. 저거 누구 거지?
자, 완전히 엉망이네요. 자기 드론 챙기시고.
야, 공은서! 너 나랑 하프 같이 넘어야 돼.
이거 누구 드론이에요?
글쎄요.
기다려봐.
이걸? 이걸?
갈게.
해보는 이걸? 왜 못하죠?
쌤! 저 새끼 얼굴로 쳐박았어. 쌤, 1학년 애가 얼굴로 막고 있는데 괜찮나요?
얼굴로 해바라기, 해바라기.
얼굴로 수비를 하고 있는데. 보세요, 얼굴로 수비를 하고 있는데.
해바라기 무시하지 말라고, 해바라기.
야야야야! 하프!
뭐가 이렇게 신났어요?
아, 해바라기, 해바라기.
하프 넘어야 돼. 누구 거야?
자, 드론이 저거 못 날리고 있는 건 왜 저러지?
야, 저거 누구 거야? 야. 아, 저기 왼쪽 게 네 거 아니야? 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
자, 착륙! 착륙!